다니엘서 1장 1절에서 21절 말씀까지 봉독해 드렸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바벨궁에 등용된 히브리의 젊은이들이라는 말씀을 증거하는데, 우리가 그 계시록 3장 20절 말씀을 보게 되면 예수님이 문 밖에서 두드릴 때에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로 더불어 먹고 그는 나로 더불어 먹는다. 그러면 어미닭이 알을 이렇게 품는 것은 사랑 가운데 품는 거다. 그러나 그 알 속에 있는 생명 때문에 그를 모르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이렇게 성장하면서 20달 되게 되면 이게 나와야 되는 거란 말이에요. 나와야 될 때. 뭔가 이렇게 나오려고 할 때에 소리가 들리면 엄마가 해주면 나와. 동시에 이렇게 쪼아가 나오잖아요. 그런데 그 알에서 생명체가 없이 죽은 거라면 소리도 낼 수가 없고 어머니가 엄마 닭이 씹어줄 수도 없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예수를 보낸 그 이치, 지금 문 밖에서 두드리려고 하는 그 음성을 들을 수 있는 이 귀가 열려야 되는 거예요.
아멘.
그 귀가 열리면 또 사람을 볼 수 있는 눈이 뜨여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이 태어나기 전에 이미 하나님께서는 예수가 상함받기 위해서 질고를 당하는 역사가 있을 것을 말씀하신 거란 말이에요. 그리고 우리가 예수를 지금 믿는 입장에서 보게 되면 우리가 거저 되겠느냐, 거저. 예수의 그 가는 과정 속에서 예수님이 하나님께서 상함받기를 원해서 질고를 당하기를 원했기 때문에 그 영혼을 속건제물로 드리는 역사의 의미를 우리는 깨우침 받아야 되는 거란 말이에요.
아멘.
그래야만 시를 보게 되는 역사가 나타나는 거야. 그 시가. 그 시의 함의된 의미를 우리가 글자 문자적으로 이해하는 것이 아니라 그 함의된 의미를 우리가 이해를 해야 되는 거야. 먼저 그 진리의 성령이 나온다면 그 진리의 성령의 역사를 통해서 그 속건제, 영혼을 속건제물을 드리면서 그 나오는 시의 섭리를 우리가 깨달을 때 진짜 속건제물이 될 수 있는 새 사람이 쫙 나오는 거야.
아멘.
어?
그래야만 하늘에서 내려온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이 완성될 수가 있는 거예요. 이 섭리를 깨닫고 모이는 사람들을 통해서. 이거 어거지로 인위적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 이 말씀을 깨닫고 자유롭게 참여하고 자발적으로 참여하는 사람을 통해서 하늘에서 내려오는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이 완성되는 거라. 그래서 오늘 이 다니엘서를 증거하는 이 말씀을 잘 깨달아야 하나님 그 섭리 속에서 하늘에서 내려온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에 참여할 수 있는 새로운 시로 내가 나타나야 되는 거라. 그래서 다니엘서가 엄청 중요한 내용이에요. 지금 이 다니엘서 1장 말씀 내용을 보게 되면 유형적으로 볼 때 쭉쭉 1장부터 1장 1절에서 21절 말씀까지 봉독해 드렸는데, 히브리 젊은이들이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갔다가 특별히 다니엘과 함께한 네 청년들은 그 왕이 주는 음식을 먹지 않고 채식만 했단 말이에요. 그런데 얼굴이 엄청 그 왕이 주는 음식을 먹은 자들부터 엄청 좋아졌다는 내용으로 기록이 되어 있어요. 그러면 이 다니엘서의 기록된 내용은 우리에게 무엇을 약속하고 있고, 그리고 우리가 어떻게 이 말씀을 통해서 은혜와 평강을 얻을 수 있는가 하는 내용을 아는 것이 중요한 거예요. 우리가 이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은혜와 평강을 얻기 위해서 나온 거란 말이에요. 그 은혜와 평강이 쭉 연결돼서 하늘에서 내려오는 거룩한 성 그 예루살렘에 참여해야 되는 거예요. 결국은 궁극적인 것은. 그래야 이 다니엘서를 알아야 되는 거예요. 계시록의 전체가 그렇게 돼 있다면 굳이 필요가 없지만 하나님의 말씀 전체를 섭리에서 숨겨놨단 말이에요. 지혜자들이 그 말씀을 통해서 깨닫고 하늘에서 내려온 거룩한 성 그 예루살렘을 만드는 역사란 말이에요. 마지막에. 그런데 모르면 어떻게 그걸 만들어서 참여할 수 있겠느냐. 다니엘서 10장 4절 말씀을 보게 되면, 다니엘아, 마지막 때까지 이 말을 간수하고 이 글을 봉함하라. 많은 사람이 빨리 말미암아 지식이 더하리라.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단 말이에요. 네, 마지막 때까지 이 말을 간수하고 이 글을 봉함하라고 한 것은, 이 다니엘 말씀은 간수하고 봉함할 정도의 엄청난 비밀이 숨겨져 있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이 다니엘서는 말일에 이루어질 일들에 대하여 미리 알려주는 구약의 최대의 예언서로서 계시록과 맥을 같이 하고 있다는 것에 대하여 알아야만 하나님의 뜻을 알고 하나님의 뜻을 행할 수 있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리고 이 다니엘서에 기록된 말씀들이 시대도 다르고 기록한 사람도 다른데 계시록과 문맥을 같이 한 것에 대하여 사람의 지혜로서는 알 수 없는 아주 귀한 진주와 같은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다니엘서에 기록된 이 마지막 내용은 성도들이 나라를 얻어서 영생 극락을 누리게 되는데 이때 한 나라가 이 땅에 세워지는 것은 하늘에서 내려오는 거룩한 성 예루살렘. 그러면 그 후에 한 임금이 된 사람이 나타나게 되는 거 아닙니까? 그리고 그 땅은 영원하게 될 것을 약속하고 있는데 이 내용은 조금 전에 말씀드린 계시록에 나와 있는 하늘에서 내려온 거룩한 성 예루살렘과 맥을 같이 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 다니엘서는 바벨론 왕국에 대해 기록된 것이란 말이에요. 바벨론 왕국에 대한 모든 역사가 말일에 나타날 것들을 예언하고 비유하고 형상화되고 있다는 사실. 그래서 이 사람들이 말하길 바벨론에 대한 역사가 사단의 역사, 마귀의 역사로 알아왔지만 이 계시록에 나오는 바벨론의 역사가 다니엘서에서 여러분들이 깨우침을 받아야 된단 말이에요. 왜 계시록의 바벨론의 역사가 하나님의 대적하는가를 다니엘서를 통해서 쭉 기록된 내용들을 깨우침 받아야 계시록을 이해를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 계시록 아무리 읽어본다고 해서 그 바벨론의 개념이 내 마음에 와닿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미 이런 말씀이 선포되었지만 이것을 완전히 깨달았다면, 그러나 오늘 이 말씀을 듣는 여러분들은 끝까지 어떤 일이 있어도 머물러 있어야 됩니다.
아멘.
그래서 이 예루살렘이 바벨론에 의하여 함락당하고 성전에 있는 기구들을 빼앗기고 하나님의 백성들이 잡혀가는 이런 사건들이 일어나게 된 것은 이미 하나님의 작정된 계획으로부터 시작됩니다. 그러면 이러한 역사가 이 시대에 어떻게 나타날까 하는 것을 예수와 함께 천국의 제사장의 사명을 감당하려면 그냥 넘길 문제가 아니다. 이 얘기지.
그리고 이러한 내용이 이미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예언해 놓았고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해서 이러한 일이 이루어지기 전에 예언해 놓았단 말이에요. 이렇게 예언해 놓은 내용들이 그 이루어진 과정을 하나님의 모략으로 계시록에 숨겨놓은 것을 사람의 생각으로 어떻게 이해하고 알 수가 있겠느냐 얘기. 그러니까 다 각자 틀리게만 하는 것이지. 그래서 이 다니엘서는 계시록을 정확히 알 수 있는 아주 귀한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
네.
그래서 그리스도와 함께 하늘의 제사장의 사명을 감당할 자들은 반드시 이 다니엘서의 내용을 듣고 깨달아야 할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본 말씀 다니엘서 1장 1절 말씀을 보게 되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유다왕 여호야김이 위에 있은 뒤, 위는 자위를 말해요. 왕의 자위. 있은 지 3년.